위에 있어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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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옆에 왼쪽. 여기가 차례 안 잔해. 여기 밑에가 안 잔해. 오케이 오케이. 맞았고 빨강. 오각. 알키리네. 제 부착. 높이 높이. 안 나갈게 안 나갈게. 어지 까지 지금 못 들어. 내려왔다. 쟤 조심. 크랙. 빨간 크랙. 올라갔다 올라갔다. 조심 조심. 어 그래. 어, 부착. 재 부착이야. 밑에 돔 있어. 아이고 나 누웠다. 얘 딸피 얘 체력 없다. 들어와 내려왔다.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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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가스. 시드뮤시드비내려뮤게 천천히. 해. 나이스. 나이스. Enemyspot, healing my wounds. Crack, nice. crack. Sound, nice. Join Archstar. Archstar, delivered. 아, 그때 붙였다, 지 너피, 너피, 너피. 밑에 도 밑에 도이 아, 아. 레이스야, 우측에. 너피! 잡는 확, 확하느라고 That's it, brothers. That's Squad drop. Deploying the variable. Adding another gas drive. My mission is clear. Placing gas drive. Taking fire, brothers. Firing. Hold on. Click. Toyota, Toyota. We've got another squad. They'll never shoot trees. Recharging Shields. Ah, do a porra? Down One. Recharging Shields. 이용, 키 음, 못들어와여기 뭐 뚫렸다 야야여기도 있다? m e 화 e 거의 크랙

아, 도왔다 n d e 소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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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 d 온다온다 온다? 그쪽 온다입뭐다 아, 뭐가 없어 뭐없 뭐가 없어 이제 다 입니다, 뭐, 뭐, 뭐. 일 일단 먹어 뭐, 일단 뭐. 아이고, 니다 레이스. 레이스 쿨. 가스 뒤로 갈게, 그냥 여기로 갈게. 로스게다 입니다, 입니다, 입스다 입니다, 입니다 위 앞에 앞에 그래. 에거또 아이씨. 에, t 드깔게아시트가 야, 회복할게. 도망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른 팀 하나 더 있어 아직. 회생 실 드. 위에 먹자 위에 먹자. 그쪽 오케이, 말고. 오케이. 올라갈게. 그냥 바로 올라가. 저기 보였던 것 같아. 조심 조심 조심. 시들당 시들당. 다운 다운 다운. 저기 조심. 어 저기 있다. 많이 갔어 보가 라이프라인이안 보여. 어 회생 소리 내 쪽에. 잡았어 잡았어. 어, 오케이 오케이. 돌려보냈어. 오케이. 나총 바꿀게 샷건으로. 스텝감 오케이. 오우. 야호 혼자였구나. 먼저야 왜공안 돼요? o r r y 아, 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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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페이징 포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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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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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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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여기 앞에, 여기 앞에 o 지마 이제 a 금 c 금. m e come, come, come. y o 가자, a n come, come, 머리 위에 있다 m e You can c o m 위에도 아니야, 시체다 시체 나 회복함 뒤뒤뒤 e Did you do it, boy? I have come. I have c 한 m 살 Too team to t 다 a m Too t e 나이스 아! 레딩 아, 있다 인체 아 어, 끝! 잡았어